안녕하세요. 캡틴타로입니다. 네오 라이더 웨이트 타로 영어 해설서 그대로 한글 해석해보기. 오늘은 메이저 아르카나의 마법사 카드 한번 해석해볼게요. 자, 키워드라고 이렇게 나온 부분은 여러분이 사전을 찾으시면 됩니다. 별로 단어들만 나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저는 바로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당신이 MAGICIAN 카드를 리딩해서 봤다면 이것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반드시 의도와 힘과 그 다음 자원들을 좀 가져야 된다고요. 당신의 꿈을 현실로 나타내는데 필요한 자원, 힘, 의도, 이 세 가지를 모두 갖고 있어야 한다고요. 여기서 약간 자원이란 말은 능력, 실질적인 능력을 말하는 거고, 여기서 이제 intention이라는 건 나의 목적, 의도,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주변에서 마술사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보는 그런 진짜 마법사처럼 당신은 마법이 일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지금 달린 문제는 전부 당신의 의도의 문제입니다. 제가 형광펜으로 쳐놓은 거는 이 카드가 하려는 말 같은 주제문을 제가 형광펜으로 해놨어요. 당신은 파워도 있고 능력도 있어요. 자원도 있어요. 여기 네 가지 원소가 자원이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너의 의도, 너의 목적인 거다. 하려는 의도, 요거. 그러니까 <laughs> 모으기 시작해라. 이렇게 모으라는 거예요. 뭔가 자원들을. 자원들을 모으기 시작해라. 어벤져스 보시면 타노스가 그 인피니티 스톤들을 다 하나씩 모으지 않습니까? 아니면 그 드래곤볼에서도 그 구슬을 모으잖아요. 이런 식으로 모아야 된다. 너의 꿈을 그냥 꿈 이상으로 만드는데 필요한 자원들을 모으기 시작해라. 이거고요. 이 카드는 새로운 시작과 완전 새로운, 똑같은 말이네. New beginning이나 <laughs> starting fresh나 똑같은 말이에요. <laughs> 같은 말이에요. 새롭게 시작하는 것을 의미하는 카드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시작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명심하래요. 당신은 반드시 이 commit 하면 얘가 헌신하는 거야. 되게 되게 노력하는 거예요. 몸과 마음을 바쳐서 너가 아주 헌신해야 된다는 걸 명심해라. 너의 꿈과 목적에. 그리고 하루에 하나씩 취해야 한다는 것도 기억해라. 너무 한꺼번에 목표, 너가 원하는 목표를 빵 하고 얻으려고 하지 말고 하루에 하나씩. 예를 들어 내가 영어 공부를 하겠다 하는데 다음 달에 내가 영어를 끝내겠어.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번 달에 단어 1000개를 외우고 다음 달에도 단어 1000개를 외우겠어. 이런 식으로 좀 한 단계 한 단계 성취할 수 있는 꿈을 만들으라는 거죠. 자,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네오라이터에서는 마법사가 충분히 이러한 네 가지 원소들, 자원들과 파워도 있어. 근데 intention의 문제니까 좀 의도의 문제인 것 같아요. 나의 의도. 얼마나 내가 하고픈 의지가 있는가. 의도, 의지, 목적. 이것만 있으면 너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이건데 이게 없는 그런 거죠. 그 뭐 생각만 하고 실천 안 하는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약간 또 그런 사람 떠오르네요. 오케이. 자, 그리고 마법사가 거꾸로 나왔을 때 한번 볼게요. 키워드는 여러분 사전 찾아주시고. 자, 마법사가 거꾸로 나왔을 때 당신은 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의 둘 중에 하나냐면 지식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의 꿈을 위해서 뭔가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그 공부량, 그 지식이 좀 부족할 수 있다. 또는 그 왼쪽에서도 나왔지만 의도의 부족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역방향, 얘가 정방향. 역방향으로 나왔다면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첫 번째는 지식의 부족, 두 번째는 의도, 의지의 부족이에요. 또는 둘 다 부족할 수 있고 또는 이 두 개와 관련된 것일 수도 있고.
근데 이걸 조금 더 이제 풀어서 말하자면요, 여러분. 제가 초록색은 지식의 부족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당신은 일을 되게 많이 해요. 많이 일을 하는데 결과가 안 보여. 그러니까 쟤는 되게 뭔가 많이 하는데 왜 이렇게 효율이 안 나냐, 뭔가 결과가 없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약간 그런 효율성이 떨어지는 공부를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2번 의도는 완전한데 의도는 가지고 있어. 나의 목표 의식도 충분하고 목적도 충분해. 그런데 자, 워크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나의 노력, 나의 일, 나의 작업량이 좀 부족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을 두 번째 문장에서 약간 구체적으로 풀어준 겁니다. 지식의 부족이란 여러분이 굉장히 열심히 뭔가 노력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걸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 intention의 부족이라는 건 그 의도는 순수하지만 여러분이 실제 작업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의도가 일어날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데 필요한 작업을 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게으르다. 자, 그리고 이제 당신은 당신 주변을 좀 둘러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의 그 내면까지도요. 요즘에 자기 어른들도 그 심리에 관한 책이나 영상들이 너무 많아요. 이건 되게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자기 내면을 좀 보는 거야. 어렸을 때부터, 아주 어릴 때부터 그 부모님께 받은 뭐 상처 이런 것까지 다 쌓여서 지금의 나를 만들어내는데, 내면을 한번 돌아보는 것도 괜찮고, 자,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알아내는 겁니다. 무엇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을 막고 있는지 이걸 좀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좀 주제문인 것 같아요. Magician이 거꾸로 나왔다면 뭔가 일이 잘 풀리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다면 뭐 때문에 내가 일이 안 풀리는지 원인을 파악해야 돼요. 깊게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무엇이 당신이 올바른 행동을 하는 걸 막고 있는지, 정말 물리적인 시간이 없는지, 돈이 없는지, 아니면 환경이 그렇게 안 되는지, 또는 나의 심리적인 불안감 때문에 내가 일을 못하는지, 누군가의 압박감 때문에 더 하기 싫어하는지, 이런 거를 좀 찾아봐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 또 다른 거꾸로 나왔을 때 의미는 이러면서 이제 아예 다른 뜻이 나왔는데 제가 이 뜻을 3번으로 줄게요. 자, 마법사 카드가 뒤집혀 나왔을 때 또 다른 뜻은 뭐냐면 어떤 사람일 수 있다는 거야. Someone, 누군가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힘을, 마법사는 이미 파워를 가지고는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힘을 혹은 그들의 의도를, 목적을 나쁜 방향으로 쓰고 있거나 잘못된 방향으로 쓰려는 누군가를 얘기합니다. 뒤집혀 나왔을 때 여러분. 사기꾼, 바람둥이, 여자 꼬시는 사람 뭐라 그래? 제비, 뭐 이런 사람들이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보 아니다. Magician 카드는 오늘 바보 카드라고 그랬나 방금? 마법사예요, 여러분. 그래서 마법사 카드 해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